아침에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자, 이 땅에는 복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의 삶은 어떠냐면요, 여기 보니까 모든 일이 다 형통하다 그랬습니다. 어떤 일도 결국은 다 형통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난 지금 복 있는 삶을 살아갔냐 안 살아갔냐, 여기에다 굉장히 우리가 마음을 둬야 됩니다. 이 땅에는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꾀를 따라가는 사람 두 종류입니다. 이게 하나님 볼 때 복 있는 행동인가, 아니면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 이게 이제 점진적으로 나가는 거죠. 악인의 길을 따라가고 죄인들의 길에 들어서고 오만한 자리에 같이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제 보니까 오직, 오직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인생에 복 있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 즐거워한다면요, 그의 즐거움을 가지고 사람들과 교제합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해서 그냥 즐거워하는 게 아닙니다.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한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요, 주야로까지 묵상을 못해도 여러분 어제 성경을 얼마나 읽었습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십니까? 이 속에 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예배 나오는 거예요. 말씀 듣는 거예요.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예, 여기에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 땅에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면 내가 원하는 뜻이냐. 내가 원하는 뜻이 뭡니까? 악인의 꾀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그랬죠. 근데 먹지 말라는 건 하나님 법이고 먹겠다는 것은 자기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살면 이제 우리에게는 선명하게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존재합니다. 내 뜻은 내가 원해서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따라올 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가 보라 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야, 내 안에 무서운 원수가 있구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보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겠느냐. 마음으로는 하나님 법을 지지만은 응? 저, 법을 따라가지만 육신은 죄의 법을 섬긴다. 이게 바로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이하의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고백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는 이것도 못 느껴요. 왜? 그것은 거기다 마음을 다 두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좋은 대로 절대 아니옵시다. 우리의 삶은요, 요 기도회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하나님 말씀이 묵상이 시작됩니다. 읽을 수 있고 어떤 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뭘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히브리 십일 장 좀 보니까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믿음이에요. 그 주야로 묵상한다. 믿음의 삶이라는 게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마음을 내 믿음의 삶보다 내 생각에 더 많이 두고 있는 겁니다. 회개가 뭔지 압니까? 내 생각. 그래서 영생이 뭡니까? 영생이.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물었죠. 누가복음 십 장, 어, 거기에 보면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묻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 얻겠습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율법학자고 했습니다. 영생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에 뭐라 기록되어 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 영생입니다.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삶의 한 부분을 이 땅에 살아가는데 그게 복이에요. 그게 복 있는 사람. 여러분, 우리 복 있는 사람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잠시 예배당에 나온 주님 생각하지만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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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 그게 아주 꾀로 보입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이제 길에 들어서는 겁니다. 꾀만 아니라 그 길에 행하려고 들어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만한 자의 자리야. 이 오만하다는 교만을 넘어서는 겁니다. 오만하다, 그만하다, 오만하다. 이건요, 그들과 같이 어울려 사는 거예요. 그냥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우리는 지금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오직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깊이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배당에요, 한 육 개월, 아니 육 개월 한 달만 와도요, 예수 믿는 게 뭔가를요, 그 많은 설교 속에서 들어요. 아, 성경을 펴야 되겠구나. 이 말씀이 베레아 사람처럼 이 말씀이 그러한 거고 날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상고했다는 내용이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날마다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게 내 삶을 복되게 하고 형통케 하는데. 그럼 기도는 뭐냐? 이 말씀 따라 기도하는 겁니다. 잘못 살아왔으면 회개하고, 또 지금 이 길을 가고 있다면 더 하나님 힘을 주세요. 힘을 주세요. 예배하면 안 빠뜨리려고 그렇게 몸부림치고 성경을 매일 읽고 이 말씀 따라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은 다 형통합니다. 다 형통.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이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자, 내가 이 땅에 복 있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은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망하는 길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잠시 한 구절 읽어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깨달은 것을 이렇게 알려주니까 형들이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형제지만 요셉을 죽이려고 하다가 요셉을 마침내 어, 그 장사하는, 옛날에는 이렇게 장사하는 장사꾼들이 있습니다. 노예들을 사, 사서 이렇게 장사하는 이스마엘 사람 손에 팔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셉이, 자, 삼십구 장 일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셉이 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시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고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매를 주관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다 잘 돼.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 보실 때 어떤가 깊이 생각하세요. 오늘 여러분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즐거워하며 산다면 우리의 삶이 형통의 복을 누립니다. 모든 삶을 내 좋은 대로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뭘까? 잠시라도 하나님께 또 기도하고 모든 일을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한다면 우리의 삶은 형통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